네, 안녕하세요. 빌리헐트입니다. 오늘 찾아가 본 곳은 음, 천안역 동부광장 근처에 있는 네, Gongseolsijang이 있어요. 거기 네, 좀만 더 앞으로 어, 건너가게 되면은 대성관이라는 중국집이 있습니다. 오늘 제가 먹어볼 것은 네, 당연히 아, 중국집의 꽃이죠. 네, jajangmyeon입니다. 기본이 네, 삼천 원이고 곱빼기를 시키면 삼천오백 원입니다.
그럼 차가 한 대뿐이니까.
저는 오백 원 추가해서 네, 곱빼기를 주문했습니다.
어떤데 얘기가?
네, 보시면 아시겠지만 양이 상당합니다. 중앙신처, 아, 중앙시장 근처에 있는 그 중국집에서도 삼천오백 원인데 네, 곱빼기 양이거든요. 근데 그것보다 양이 더 많습니다.
네. 알람 안 맞춰도 그 시간에 떠들고 시간 확인하고 잔다니까. 야, 나 어제 여- 오늘 아침 여섯 시에 잤거든? 눈 딱 뜨니까 몇 시인지 아니? 여섯 시에 잤는데? 여섯 시 십 분이다. <laughs> 잠 안 자.
근데 아쉬운 게 있었어요.
아, 노는 날이지? 이제부터 노는 날이지?
음, 맛이 간이 안 맞습니다.
잤다니까? 눈 뜨니까 열한 시더라고. 아니, 근데 노는 날
맛이 없는 건 아닌데 어, 맹맛이 났어요. <laughs> 한 입을 먹었을 때.
고징을 여섯 시에 밥을
처음에 엄청난 양을 보고 놀랐는데 어, 한 입을 먹어본 순간 아, 왜 사람이 없는지를 알겠구나 네, 싶더라고요.
참 뭐, 아홉 시에 하고 해놓을 테니까 일어나서 먹으랴.
네, 그래서 어, 양파에 찍어 먹을 춘장을 짜장면에 전부 다 붓기로 했습니다.
그 형이 내가 맨날 양고기 먹고 싶다, 양고기 먹고 싶다니까 양갈비 먹으러 가. 근데
찍어 먹을 춘장을 어, 다 긁어서 추가했더니 그나마 좀 먹을만 해졌는데 간이 백 퍼센트 완전히 맞지는 않았습니다.
한 사십오 도 그런 거랑 비슷한데 그 호이병 같이 생긴 데 나 우리가
저 육지 밑에 음, 자동차가 뭐 갱처럼 조그맣게 보이는데
아, 그거 두 병 맛이 확 갔어. 여기 소주 먹다가 중국 소주 있다고 한번 먹어보라고 그래갖고 그거를 시켜갖고 두, 둘이 하자.
기본적인 간을 맞추지 못해서 좀 아쉬웠는데 푸짐한 양도 양이지만은 다져진 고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.
숙소까지 걸어가면 이십 분.
뭐 비계 같은 거 하나도 느껴지지 않았고요. 뭐 고기들이 전부 어, 다져져 있었는데 어, 다른 중국집의 짜장면보다 고기의 양이 꽤 많았습니다.
먼저 가요. 앞으로 한 발짝, 뒤로 두 발짝.
아,
간이 완전히 맞지 않아서 어, 고춧가루를 어, 투하해가지고 네, 먹어보기로 했습니다.
요 때문에 내가 한 달 반 동안 그냥 많이 먹어.
볼수록 더욱
술도 한 병만.
예, 중국집에서 짜장면을 먹는 사람들마다 왜 이렇게 고춧가루를 많이 뿌려 먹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번에도 어, 고춧가루를 투입해가지고 어, 먹어보기로 했습니다.
걱정돼.
오래된 동네.
뭐 특별히 뭐 더 맛있다는 느낌은 뭐 없었는데,
그리고 그 길 끝에서 저를 만나는
네, 아무튼 찍어 먹을 어, 소스를 갖다가 이제 투입을 하고 어, 먹으니까 그래도 네, 먹을만 했습니다. 맛은 만약에 간이 백 퍼센트 맞았을 경우에 네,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입니다.
침대에 코털만 해.
어, 다만 뭐 특별한 맛은 없고 그냥 어디에서나 흔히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입니다.
왜 이래? 마야 얼른 가자. 이러고 나를
그런데 주, 중앙시장 그 근처에 있는 중국집과 어, 여기에 있는 중국집과 이제 jajangmyeon 맛을 비교하자면 아무리 그래도 어, 중앙시장 쪽에 네, 더 낫습니다.
팔이 남아. 고마워. 기운 내라.
네, 맛은 그쪽이 좀 더 어, 맛있어요.
한 십 년 나랑 한 십 년 됐어.
다만 양이 좀 여기보다는 에, 좀 적다는 거.
나 처음 그 역 처음.
그리고 거기는 고기가 네, 거의 없습니다. 네. 이 대성관 짜장면이 좀 맛을, 맛과 간이 좀 보완이 된다면 어, 자주 찾아올 수 있는 네, 그런, 네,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.
사람이 그렇게 무시하냐고. 말 함부로 하지 마.
어, 서빙은 아드님이 하셨는데 그 주방에서는 어, 부부가 같이 네, 조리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
야, 임남기 말고 담배 한
의자에 앉자마자 어, 아드님이 어, 물을 예, 서빙해 주셨습니다. 근데 저는 아무리 추운 날이어도 어, 무조건 전 시원한 물 마시거든요.
이천오 년까지
어, 근데 갖다 주신 물은 어, 굉장히 미지근했습니다. 예, 그 부분이 좀 아쉬웠어요. 그리고 좀 친절함과는 좀 거리가 좀 멉니다. 손님이 와도 인사가 없습니다. 손님이 나가나, 나가거나 말거나 <laughs> 뭐 인사가 없어요. 인사가.
진심이에요?
그 주방 안쪽에 방 있는지 나오시지를 않더라고요. 잘. 처음에 촬영 허가를 받을 때, 어, 잠깐 나오셨다가 다시 들어가셨습니다.
그건 비리 사건 터지기 전이죠.
오히려 기회예요. 아무도 손을 내밀지 않을 때
예, 매장은 어, 좌식 테이블도 따로 있어요.
챙길 수 있어요.
그래서 신발 벗고 네, 들어가서 어, 드셔도 되고 뭐 편하게 어,
친구의 위기를 투자의 발판으로 삼겠다.
서로에게 도움이
저처럼 어, 신발을 신고 그냥 먹어도 됩니다.
제가 맡은 자금 문화재단에 쓰겠어요.
과연 윤희주 이사장이 그 제안을 받을까요?
설득할 수 있어요.
배가 좀 고팠었는데 어, 푸짐한 양에 어, 진짜 아, 놀라웠습니다.
안 좋은 자리인 거 아는데 꼭 할 얘기가 있어.
예, 아무리 많이 먹는 사람이라도 이거 한 끼 먹고 나면은 진짜 배불리 예, 먹고 먹을 수 있을 거예요.
선생님, 선생님! 백 선생 매너에서 뭔가 찾았어요. 까사데수 이게 뭐야? 이거 스페인 말인데
아, 그리고 손님이 별로 없었는지 아니면 사장님이 이게 손, 그 홀을 관리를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.
금방 풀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까 보셨다면 아시겠지만은 어, 테이블에 휴지가 없었습니다. 아예.
이 정도 조건이면 굉장히 파격적인데. 디케이 대표가 우리 재단을 좋게 봤나? 뭐라 그래?
그리고 원래 소스통에 그 뚜껑 마개가 완전히 닫혀져 있어야 돼요.
내가 디케이 대표가 나한테 맡긴 자금이 있어.
구멍이. 근데 완전히 개봉된 채로 있더라고요.
투자할까 고민 중이었는데
예, 그게 좀 위생적으로는 좀, 예, 안 좋다는 거.
도움이 될 것 같아서.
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손에 지금 춘장이 묻어 있습니다. 바로 닦아야 되는데, 어, 휴지가 없다 보니까 저렇게 묻은 채로, 네, 먹어야 했습니다.
지금은 내 이 제안 받아, 희주야. 그래서 자금난부터 해결해.
여기 역전시장, 어, Gongseolsijang이라고도 부르는데
아니, 그 건전지를 또 구입해서
여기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. 지나가는 사람이.
몇 달 가잖아.
어, 그러다 보니까 이게 대성관이 안쪽으로 꽤, 어, 걸어 들어와야지 나오는데,
아니, 근데 건전지를 껴놓으면
평소 알바하던 데랑 비교해.
어, 테이블에 사람이 두 테이블밖에 없었, 없었습니다.
지네가 지적 뭐야?
예.
남의 돈 받고 이 정도면 네가 빚어받았을 때 감사할까?
손님이 두 명, <laughs> 저까지 포함해서 세 명이었습니다.
어.
그때도
어?
필요하면
여보세요? 어. 아, 동수역이라고?
네 돈 받을 일 없어.
강근 형님하고 같이 있거든?
앞으로도 내 인생
단무지와 양파는 네, 넉넉하게 주셨습니다.
일로 우체국 알지 너?
진짜 간만 말았으면은, 어, 괜찮은 한 끼였는데, 예, 아쉬워요.
돈은 어떻게든 되겠지.
너도 어디 다 그랬 야, 누구한테 다 다구리 당해 지금.
아빠 일 캠에서 우리 재단
그나마 어, 다져진 고기가 어, 굉장히 많아가지고
그것부터 알아내요.
야, 애들 왜,
이 소스를 같이 퍼먹을 때마다 어, 좋았습니다. 진짜.
정신이
짜장면에 이렇게 고기가 많이 들어있던 거는 진짜 오랜만이에요.
알았어, 거기 있어. 근데 무슨,
제가 예전에 그 대학교 다닐 때
셋이
저 뭐였지? 아, 굉장히 그 싼 가격에 어, 푸짐하게 주시는 분이 있었어요.
설득해볼게.
어, 고기가 진짜 어, 질이 좋았고 어, 짜장면 양도 많았었는데
정신이 이제 얘가 이제 하도 이러니까 이제 이용해 먹는 거지. 하는 거 없다고. 그래서 아무래도 조심을 해갖고.
이사장님 계십니까?
네, 안에 계십니다.
자, 아까 주연이라는 놈은 처음 보네. 잘생겼다. 야, 야, 얘가 이제
저는 좀 조용히 먹는 걸 좋아하는데 아, 손님이 두 명밖에 없었는데도 굉장히 네, 시끄러우셨습니다.
아니, 돈하고 이런 거를 얘기해서 그런 거.
티비 소리도 네, 꽤 컸고요.
걔도 진짜야? 걔도 엊그저께 깡 갔다가 엊그저께 나와갖고.
네, 여기 보시면은 예, 고기가 진짜 많습니다.
그놈 같이 잡자고 했던 얘기.
돼지고기 진짜 푸짐했어요.
재단 스캔들
신경만.
메론이 공격한 거예요.
아, 그리고 제가 나갈 때 어, 테이블에 묻어있는 춘장들은 전부 다 어, 닦고 나갔습니다.
너무 심해야 에어컨에도 대고 있는 거 맞아. 그 예전에 진짜 야, 어렸을 때 보면 막 깜팔이 애들 특히 양말 아, 돈이 무시 못해.
사실 뭐 충분히 뭐 배불렀는데요.
씨발 집 나온 기집애.
여기 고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그냥 두고 가기에는 예, 아까워가지고 어, 전부 다 그냥 퍼먹기로 했, 했습니다.
자꾸 있어. 여자들 귀찮다. 아, 오빠 한잔하고 가세요. 커피 한잔 씨발 그때 당시 천 원씩이었다.
삼백육십 도로 공기를 맑게 하는 나무 한 그루처럼
씨발 날짜 갔다가 술 취해가지고 막 그 앞에서 막 농담 주고받고 막 세 잔, 네 잔씩 처먹는 새끼들 많아.
우리 집에도 트리케어 한 대 두었습니다. 나무처럼 삼백육십 도로 빈틈없이 흡입하고 더 멀리 깨끗한 공기를 보냅니다.
십만 원 뭐 할까요? 씨발 만 원도 안 된다. 그러죠.
엘지 트리케어 삼백육십 도 공기청정기.
야, 가스 꺼내 갖다 놓고 물 계속 땡땡 꾹차.
예, 그리고 요금은 어, 선불이고
한 대여섯 가지만 딱 갖다 놓고 네 아까 있잖아.
뭐 단무지하고 양파는 어, 아드님이 예, 갖다 주십니다.
불편하신 고객님의 휴대전화입니다.
해? 니네 십만 원 팔면 삼만 원 줄게. 서로 집 나온 애들이 서로 못해서 안 다녔어. 왜? 숙소 있지.
옛날에 진짜 질라 그래서 뻥 어렸을 때. 그때만 해도
기술은 언제나
그 왜 쪽방이라고 이제 딱딱딱 붙어 있는 방 한 달에 십이만 원이면 얻었거든.
뭐 싼 가격에 어, 한 끼를 배불리 예, 먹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찾아와서 예, 먹으시면 될 것 같아요.
하루 삼만 원씩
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, 간이 안 맞을 수도 있다는 거.
아까 막 걔는 서로 집 나온 애들끼리 딱 붙어 있는 거야.
진짜 맥맛이었습니다.
나는 하나한테만 일당을 주는 거고. 그렇지. 아, 오빠 저희 커피 한잔 하고 가세요. 씨발, 아이 처먹은 새끼 어린 것들이 와서 오빠라고 그러면 막 뭐라고 막.
매일 생균 육십 마리만. 맛있는 육십 치킨 치즈볼도 있지. 음.